안녕하세요. 트럭차차차 정 안녕하세요. 트럭차차차 정우설입니다. 오늘은 오 톤 화물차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날씨가 상당히 추워진 관계로 빠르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어, 먼저 연식은 이천십칠 년식으로 현대 메가트럭 장축 이백팔십 마력짜리 차량입니다. 어, 요즘은 어, 오 톤 중축도 어, 칠 미터나 칠 점 사 미터 카고를 축간거리를 당겨서 중축으로 구조 변경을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, 현재 보시는 중축은 처음 나올 당시부터 중축으로 나온 오리지널 차량이고, 어, 기존에 탑을 내리고 일반 카고로 원형 구변을 한 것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연식으로 보면 약 육 년 정도 지난 오 톤 화물차 차량인데, 모든 화물차에서 가장 중요한 하부 프레임 부식 일어난 곳 거의 없고, 기본 소모품인 앞뒤 <clears throat> 타이어 상태도 양호한 상태를 유지 중입니다. 어, 외관은 도색을 하지 않은 상태이고, 적재함은 이번에 새 것으로 모두 교환을 하여 뭐 정말 적재함에 대해서는 흠잡을 부분이 없는 오 톤 중축 차량입니다. 또한 철판도 완벽히 보강을 마쳐 어, 따로 보강 작업 할 것도 없고, 중축에서 가장 중요한 갈빗대까지 모두 보강을 마친 오 톤 화물차 차량입니다. 당연히 중량 구조 변경까지 모두 되어 있으니 이 부분도 꼭 참고를 하시면 되고, 어, 잘라서 만든 것이 아닌 오리지널 중축으로 나왔다는 점을 꼭 참고를 하셔야 합니다. 어, 정말 연식 대비 사용량이 거의 없었던 차량이라 주행거리도 상당히 짧은 차량이니 참고를 하시면 되고, 어, 실주행거리는 구만 육천 킬로미터입니다. 현재까지 약 육 년 정도 지난 오 톤 화물차가 이 정도면 상당히 짧은 주행거리라고 할 수 있고, 뭐 그만큼 엔진, 미션에 대해서는 문제가 없고, 적재함도 이번에 모두 통으로 새 것으로 올렸다는 점을 꼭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